육신의 생각들이 깨어지고 없어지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함 속에 하늘 보좌를 흔들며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기도로만 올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 마귀 어둠들아 다 물러가며 떠나갈지어다. 하늘 공중권세 잡은 악의 영들아 그의 사자들아 다 물러가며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능력 은혜 감동 충만함 속에서 불같은 기도로만 이루게 하옵소서. 전국 전세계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주의 능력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열매들로만 이루어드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중심 다한 기도 마음 다한 기도로만 올려드리도록 주여 은혜와 능력으로 감동으로 충만함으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녹화하여 이 기도에 동참하는 성도님들을 알지라도 하늘 보좌에 상달되는 감동의 기도로만 올릴 수 있도록 주의 크신 은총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 기도 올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능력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모습과 마음으로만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크신 영광이 주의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열매만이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응답으로 축복으로 함께 하실 아버지 앞에 나와서 간구하옵나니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시며 영광을로 받으옵소서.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염려, 근심, 걱정들이 있던지요. 그러나 우리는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할 때 응답받음에 감사의 조건이 또한 우리 안에 응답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계셔서 너무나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시간 나왔습니다. 또한 치유 집회를 통하여서 내가 어떻게 변화될까 응답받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을까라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간절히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를 통해 영광을로 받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주의 긍휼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합당한 대통령으로 선출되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또한 남은 시간에 또한 대선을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 사람은 서로의 생각도 서로의 취향도 달라서 내가 원하는 대통령 후보가 또 각기 다르나 다른 후보를 원한다 하여서 서로 싸우고 다퉈야겠는지요.
아니면 상대를 잘못되었다 질타해야겠는지요? 어찌 이것이 민주주의라 할 수 있겠는지요? 서로 다른 생각 속에서 대화하고 또 가장 좋은 의견들을 맞춰가는 것이 우리가 배운 민주주의인데 주여 그러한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이 원하는 바 이와 같은 것들로 정치에서나 어느 환경의 조건에서나 싸우고 다투고 불평하는 사람들 되지 아니하게 하시며 진정 선을 쫓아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과 마음이 되어지도록 주여 능력으로 은혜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나라 민족 가운데 주의 긍휼로만 함께하여 주셔서 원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바로 이 마지막 때에 마음껏 선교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긍휼히 여겨 주옵시며 또한 많은 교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여 이 나라에도 복음 전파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교회들로 바로 서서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진정 아버지 원하시는 그런 교회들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욥기 강해에 깨우치고 깨닫는 바가 각기 다르시겠지만 이번 주 매와 또 독수리에 관한 이런 비유에 대하여서는 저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셔서 필요에 따라 변화되라고, 변화되지 못할 때는 그냥 두고 보셔서 때론 우리가 응답과 축복이 더디게 느껴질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사랑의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왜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시겠지만 우리는 말씀을 들어 아는 것처럼 내 환경 속에 기쁨과 감사가 없는 것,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가족을, 환경을 탓하고 원망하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께 향한 화살이라 들었습니다. 왜요? 우린 하나님의 아들, 딸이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고 나를 인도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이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환경과 조건이 어렵고 힘들어서 불평하며 원망하면 그것이 결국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어렵게 하시는 게 아니고 나도 하나님께서 어렵게 하셨다라는 건 아닌데 좋은 부모 못 만나서 내 환경이 이렇게 힘들어서 라고 했던 그 모든 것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다 맡겨드렸다면서요. 하나님 나를 주관하신다고 말하면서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나를 나몰라라 하셨다는 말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신 게 아닙니다. 내 부족함이 있어서 깨우치라고 또 영계의 법칙에 따라 나를 바라보시기는 하나 하나하나 터치하시고 돌보지 못하시는 안타까우신 아버지의 마음도 우리가 알아들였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해서 많은 불평 원망이 있지 않았는지 여러분들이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교 후에 어떤 청년이 그렇게 은혜 받은 것을 보내온 걸 보면서 그 또한 또 은혜 받았는데요.
독수리, 어미 독수리는 새끼 독수리를 그 우리에만 두지 않고 어, 떨어뜨려서 힘센 독수리로 만들기 위해 훈련을 하는데, 그런데 그 새끼 독수리가 나아가지 않겠다고, 떨어지지 않겠다고 몸부림치고 있으면 어찌 성장하겠습니까? 어찌 튼튼, 튼튼한 날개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아, 나도 그래 하지는 않았나 깨달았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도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시면서 지나온 모든 시간들이 아버지의 사랑이며 현재 내게 주어진 어떤 환경과 조건이든 아버지의 보호하심임을 인정하시고 그것을 깨닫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하며 사랑의 하나님을 감사로 기쁨으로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함께 찬양합니다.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우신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 나는 믿으며 살래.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가장 완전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오늘도 날 이끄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여러분을 이 제단에 부르시고 때로 우리를 낮추시고 내 안에 깊은 악까지 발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터치와 그 사랑을 마음 깊이 감사로 느끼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나를 초라하게 만드시고자, 나를 부족하다 느끼게 하시고자 말씀으로 깨우쳐 주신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하고 연약함을 온전케 하여 성결한 자녀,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 만드시기 위해 성결의 복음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나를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날 향한 계획
내가 낮아져도, 내 안에 부끄러운 악의 모양이 발견되어져도 버리면 성결될 것이고 영으로 온영으로 들어감을 믿기에 오늘도 나를 발견케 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지혜로 측량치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부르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가장 완전한 길로
가장 완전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오늘도 날 이끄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신실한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때로 내가 너무나 부족해 보일 때 있습니다.
하리라.
하지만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인정하고 믿어드리며 더 겸손히 기도할 때 오늘도 내일도 나를 변화시키시는 아버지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높이시고 세우실 것입니다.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부르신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날 부르신 뜻
때로는 낭떠러지에 떨어져 그 길을 알 수 없지만 그거 넓으신 날개로 다시 나를 안아주시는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살아갑니다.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오늘도 변화되겠습니다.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좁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좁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좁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좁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드리지 못한 것, 이제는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믿고 믿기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변화의 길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우리 자신의 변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너무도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까지, 그 희생과 헌신과 죽으심을 내어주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나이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누구 때문이 아니라